아, 이거 뭐야?
까지입니다.
아니 근데 저기 제가 여태까지 뭐 많은 우리 후배들이 나왔었는데 젊은 분들이 나왔었는데 제일 아주 담백하게 소화를.
네, 네.
맞아요.
어, 진짜.
당장이라도 방 안으로 들이닥칠 기세였어요.
음흠.
아! 할머니, 그만해! 그만하란 말이야!
우리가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을 했는데 그곳을 보면은 조금 더 우리가 실감이 날 것
네.
아, 그 장소요?
같은데. 예.
장소.
네, 맞아요. 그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났던 집을 주인공이 직접 음? 찍어서 보내주셨는데요.
또 우리가 또 음.
바로 이 집입니다.
이야.
웬일이야. 더 심해졌어. 여기가 마루였고 안방,
아, 여기 살았던 거잖아요.
다 기억이 나는군요.
여기가 부엌 있고 여기가 입구인데
아, 뒤편에 숲.
길이 바뀌었어.
야, 여기 진짜 소리 들리겠다.
이 자리가 그 무당집 자리.
진짜 훨씬 무섭네.
아니, 낮에 봐도 이렇게 무서운데 밤에 보면 진짜 무섭겠는데요?
다행히 전날 뒤로는 그 귀신을 만나지는 않으셨대요.
예.
음, 그러니까 살았겠죠.
다행이네.
네, 근데 할머니도 좀 걱정이 되셨는지 이 주인공한테 몇 가지 당부를 하셨다고 합니다.
예. 음. 음.
어떤 걸 당부하셨는지 주인공 목소리로 직접 들어볼게요.
네네.
네네.
할머니가 제가 그날 안 좋은 일 다 겪고 나서 절대 서른 살 되기 전까지는 이 얘기를 아무한테도 하지 말라고,
음, 어.
음.
만약에 이 얘기를 서른 살이 넘어서 누구에게 했더라도 시골 집에는 절대 보름 동안 내려오지 말라고, 또 제가 이제 왔다 가면 그곳에 이제 아직도 안 좋은 기운이나 귀신들이
어.
음흠.
이제 자기 얘기했다는 거 알아차려가지고 또 다시 저한테 해코지하거나 저한테 옮겨붙을 수 있을 것 같아서
한번 붙었던 데니까.
응.
그러지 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 그게 염려돼서. 그래서 제가 가족한테도 함부로 얘기 안 하고 있었다가
음흠.
응.
작년에 제가 한 서른한 살쯤 됐을 때 남편한테 이제 귀신 본 적이 있다 이제
삼십 넘어서.
어.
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처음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아. 그걸 또 지켰네요. 서른한 살까지.